할렐루야. 아멘. 우리 다 같이 영상으로 수요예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묵도하겠습니다. 찬송 오백이십사 장 갈 길을 밝히 보이시니 함께 찬송합니다. 갈 길을 밝히 보이시니 주 앞에 빨리 나갑시다. 우리를 찾는 구주 예수 곧 오라 하시네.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우리를 오라 하시는 말 기쁘게 듣고 즐겨하세. 구주를 믿지 지체 말고 속속히 나가세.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주 오늘 여기 계시오니 다 와서 주의 말씀 듣세. 듣기도 하며 생각하니 참 있으리로다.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아멘. 하나님 말씀 창세기 이 장 십팔 절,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이 장 십팔 절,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않으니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한 군데 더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이십 절, 너희는 우리의 영광이요 기쁨이니라. 아멘. 주님 안에서 주일 후 삼 일 동안 평안하셨습니까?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참 어려운 시기를 지나가는 우리 인생 너무나 가엽습니다. 과연 우리 인생은 어떤 존재입니까? 우리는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 확산 방지 차원에서 주일 오후 예배와 수요 예배를 영상으로 이렇게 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이 영상을 예배를 준비하면서 지금 몇 번에 걸쳐서 성경적 인간 이해를 살피고 있습니다. 기억나시나요? 인간의 미래와 희망은 하나님께로부터 온다. 우리 인생에 주어진 하루하루의 시간은 하나님의 선물이고 축복이라는 거예요. 나아가서 그 소중한 하루하루를 우리들은 복되게 또 아주 아름답게 그 시간을 잘 활용하고 선용해야 될 책임이 있는 인생이라는 것입니다. 나아가서 하나님께서는 진흙인 우리를 지으시는 토기장이, 우리는 그분의 피조물이라는 거예요. 고로 우리는 하나님을 떠나서는 살 수 없다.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해야 행복한 존재라는 것입니다. 더불어 오늘 우리가 생각할 중요한 성경적인 이런 인간에 대한 주제, 그것은 바로 우리 인간은 주님 안에서 함께 더불어, 그리고 주와 함께 온 사랑하는 성도들과 함께 더불어 살아가는 관계적, 사회적 존재라는 사실입니다. 미국 캘리포니아 북쪽에 가면 레드우드 국립공원이 있는데요. 가면 엄청난 크기의 나무들을 봅니다. 나무의 수령이 천 년이 넘습니다. 레드우드 삼나무들이 하늘 향해 치솟아 있습니다. 웬만한 사람 여러 명이 달라붙어도 그 밑둥치를 이렇게 감싸기가 어려울 정도의 큰 나무들이 그렇게 곳곳에 즐비합니다. 특이한 것은 이 거목들의 뿌리가 지상 위로도 돌출되어 있는데 위에서 이렇게 보면 사, 사방으로 이렇게 그들이 얽혀 있습니다. 이들이 군집을 이루면서 뿌리를 서로 이렇게 뒤엉켜서 빡 서로를 물고 있습니다. 하여 거센 비바람에도 잘 쓰러지지 않도록 그렇게 서로를 지지하고 의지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극히 상식적인 것이지만 이 거대한 나무들은 우리 성도들에게 인생의 중요한 교훈을 우리들에게 바라고 있습니다. 사람이 살면서 어려운 일이 없지 않잖아요. 그 어려울 때마다 혼자 힘으로 해결하려 하지 말고 레드우드의 그 거대한 나무들이 서로를 의지해서 그 고난의 세월을 견뎌나가는 것처럼 성도들도 주님 안에서 주와 더불어 주 안에서의 사랑으로 성도들과의 깊은 영적인 그런 교제를 통해서 함께 중보기도 하고 함께 상부상조하고 함께 서로 격려하면서 그 고난을 능히 이겨나가라 하는 대자연의 그런 가르침을 겸손히 받습니다. 제가 신학대학원 다닐 때 마틴 부버의 나와 너라는 책을 감명 깊게 읽었습니다. 유대인 철학자 마틴 부버, 그런 나와 너라는 책에서 우리들의 인간들의 관계성을 근원적으로 세 가지 관계성을 구축한다고 말씀합니다. 그 첫째는 그것과 그것의 관계입니다. 영어로 하면 it and it의 관계입니다. 인간관계를 마치 물건처럼 서로 취급합니다. 서로 이용합니다. 그러다가 가치가 없으면 단물을 다 빨아먹고 나면 뱉어버립니다. 이런 비정한 관계성, 생명이 없는 무인격적인 그런 관계성입니다. 이런 관계에 처하면 그 인생은 참 피곤하고 그 인생은 참 아픕니다. 두 번째 관계성은 나와 그것의 관계입니다. I and it의 관계입니다. 이는 비록 상대방이 나를 물건처럼 그렇게 취급해도 나는 상대방을 끝까지 인격적으로 대하는 그런 마음입니다. 대단히 훌륭한 인격입니다만은 한편으로는 부족해요. 상대방이 나를 잘 대하지 않기 때문에. 세 번째 관계는 아주 고무적이고 권장할 만한 관계인데 그것은 바로 나와 너의 관계, 나와 당신의 관계입니다. 영어로 하면은 I and you 혹은 I and thou의 관계입니다. 이 관계는 인격과 영혼을 있는 그대로 사랑하며 인정하는 인격적 관계성입니다. 부부 박사는 바로 우리들의 인간관계가 나와 너의 관계로 발전되어야 된다. 우리가 나와 너의 관계로 발전하지 않으면 안 된다. 이렇게 충고를 합니다. 그런데요, 내가 당신을 인격적으로 믿어주고 당신이 나를 인격적으로 대해준다고 하여도 인간의 연약성으로 인해서 바로 우리들은 이 관계가 항상 유지되는 것이 아니라는 데 인간의 슬픔이 있습니다. 언젠가는 깨질 수밖에 없고 내 중심의 마음을 상대가 알아주지 못하여 서로 섭섭할 때가 참 많이 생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로 나와 당신 사이에, 나와 너 사이에 이런 아름다운 인격적 관계를 지속하고 중매하며 촉매하는 그런 존재가 필요한데 그것이 바로 영원자 너라고 부버는 지적합니다.
부버에게서 영원자 너는 바로 하나님입니다. Eternal you, Eternal thou, 영원하신 당신은 바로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우리 영원한 당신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우리들과의 관계성에 이런저런 이유와 상황과 또 문제를 삼아서 관계성을 깨뜨려 버리지만 우리 하나님은 한 번도 우리를 잊지 않으시고 한 번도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한 번도 우리를 버리지 않으시고 한 번도 우리를 모른다 하지 않으십니다. 믿습니까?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이 부분은 이 하나님의 사랑과의 관계성을 가져라 이렇게 촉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굉장히 영감 어린 그런 책입니다. 저는 부부 박사가 제시한 나와 영원한 너의 관계성을 우리 기독교 신앙의 관점에서 대입해 보면 십자가를 지신 우리 주님과의 관계를 우리는 영원하신 주님과의 관계로 알고 주님과 깊은 관계성을 구축하고 동시에 주님 안에서 사랑하는 성도들과의 관계도 사랑하는 이웃들 관계도 그렇게 구축해야 된다고 저는 믿습니다. 사도 바울에 따르면 에베소서에서 우리 예수님은 그리스도는 우리의 중간이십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중심이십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센터이십니다. 고로 우리는 예수님을 내 마음의 중심에, 내 삶의 중심에, 나와 누군가의 관계성 속에 그 가운데에 예수님을 세워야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을 통해 예수를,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그와 대화하고 그와 교류하고 그를 위해 기도하며 살아갈 때 인간은 가장 안정적이고 가장 행복한 삶을 삽니다. 이런 세상 사람들과의 교제 방식과는 다른 겁니다. 세상 사람들은 서로의 이익을 위해서 때로는 술로, 때로는 골프로, 때로는 화투치며 그렇게 교제합니다. Give and take 방식이. 그러나 우리 하나님의 방식은, 성도의 방식은 이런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최초의 인간 아담과 하와를 살게 할 때 어떤 관계성을 형성시켰습니까? 창세기 이 장에 보면 하나님은 인간을 홀로 있는 삶으로 그렇게 만든 것이 아니라 돕는 배필로 서로가 하나 되고 서로가 함께 살아가야 될 존재로 만드셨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피조물로서 우리 인간은 하나님과의 관계성 속에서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을 위하여 살아가야 될 존재입니다. 동시에 인간은 이웃과의 관계성 속에서 이웃과 함께 이웃을 위하여 살아야 될 책임적 존재입니다. 바로 여기에 참된 인간성, 참된 인간됨의 아름다움, 그 아름다운 미가 존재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서 이웃, 다른 사람이라는 것은 내게 없어도 좋은 그런, 그런 외적인 존재가 아닙니다. 우리에게 이웃은 내가 존재하는 한, 내가 살아가는 한 없으면 안 될 내 인생의 파트너요, 내 인생의 도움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부부가 말한 것처럼 인간은 고립된 나가 아니라 서로 대칭하여 내가 있으므로 그대가 있고 그대가 있으므로 내가 있는 이런 평행적 존재이기도 합니다. 이와 같이 인간은 하나님의 피조물로서 또한 하나님과의 관계성 속에서 서로 함께하며 이웃과의 관계성 속에 살아가는 사회적 존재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과의 관계성 속에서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을 위하여 당신의 삶을 드리셨습니다. 동시에 우리 예수님은 인간들 가운데서 인간과 함께 인간을 위하여 당신의 몸을 드리셨습니다. 이것이 우리 주님 십자가의 정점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에 대하여 책임적이었고요. 책임적이었고요. 우리 인간에 대하여서도 책임적이었습니다. 그 십자가의 죽음은 하나님을 위한 죽음, 곧 인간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의 완성이셨고, 동시에 그가 속한 바로 그가 사랑했던 살았던 이 사회, 모든 인류를 위한 죽음이기도 했습니다. 하나님과 예수님의 이 연대성은 예수님과 우리 인간들 삶의 연대성으로 구체화되었습니다. 이것이 십자가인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바로 책임적 존재로, 책임을 지는 자로 우리는 살아가야 됩니다. 구약 성경의 하나님의 사람들을 보면 우리는 이 사실을 더욱 분명히 알 수가 있습니다. 이스라엘에서 한 인간은 개인으로서 그 가족 안에 살았습니다. 더불어서 그는 그의 민족 안에서 살았습니다. 모세는 하나님 앞에서 개인적으로도 훌륭했고 이스라엘 백성의 죄를 참으로 안타까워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자기 이름이 지워진다 할지라도 이 백성, 그의 백성들의 구원을 위해 기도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 사람들의 마음이고 그들의 영혼의 통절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각 사람의 죄를 각자에게 묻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일을 할 때 우리 각 사람을 불러서 주님의 일을 하게 하십니다. 하나님 부름 받을 때 모세, 이사야, 예레미야, 에스겔 다 각각의 개인이었습니다. 하나님은 각 개인을 부르셔서 하나님의 일을 하게 하시고 그 땅을 향해서 주의 복음을 전하게 했습니다.
그러므로 한 개인의 개별성과 한 개인의 연대성이 함께 어우러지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만든 사회의 모습입니다. 그러므로 개인과 그 사회의 관계, 연대성은 분리되어서는 아니 되는 것입니다. 예레미야 삼십일 장에 보면 예레미야 시대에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버지가 신포도주를 먹었기에 그의 아들이 이도 시다. 그런 식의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그렇게 동의하지 않습니다. 그들이 다시는 아버지가 신포도주를 먹었기에 아들이 이가 시리다 하지 아니할 것이다. 신포도주를 먹는 자마다 그 이가 신 것 같이 자기 죄악으로 말미암아 죽으리라. 범죄하는 영혼은 죽을지라. 아들은 아버지의 죄악을 담당하지 아니하겠고 아버지는 아들의 죄악을 담당하지 아니할 것이다. 의인의 공의도 자기에게로 돌아오고 의인의 악인의 악도 자기에게로 돌아가리라. 에스겔 십팔 장 이십 절 말씀입니다. 포도를 먹어, 신포도를 먹은 사람이 이가 신 것처럼 죄를 짓는 자마다 자기의 죄에 대한 죄값을, 책망을 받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구약 성경 선지자들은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를 기본적으로 하나님과 각 개인의 일대일의 대응, 일대일의 대응. 각 사람이 다 하나님 앞에 구원받아야 되고 하나님 사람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야 되며 동시에 그 개인들이 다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것이 바로 성경의 기본 뜻입니다. 유대인 학자 마틴 부버는 이 시대가 점점 점차 I and thou, 나와 너, 인격 대 인격, 영혼을 사랑하는 그런 기풍에서 점점점 이 사회가 I and it, 나와 그것으로, 인간과 상품의 관계성으로 수단에 따라 좌우되는 그런 세상의 풍조로 흘러가게 될 것을 매우 염려했습니다. 늘 우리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어떻게 하면 코로나에 당하지 않고 살 수 있을까? 이렇게 인생살이에 지대한 관심을 가집니다. 하지만 정녕 인생의 생사화복을 주장하시고 내 삶을 섭리하시며 이 역사를 주관하시는 우리 하나님, 성령의 숨결에 대해서는 우리들의 관심이 매우 미약하고 우리 영적인 그런 감각이 너무나 무디어져 있다는 이 사실을 우리가 고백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어려울수록 그리스도인은 짐을 서로 나누어지고 서로 위하여 기도하는 성도의 사회적 책임이 어느 때보다 긴밀하게 요구되고 요청됩니다. 하나님 만드신 인생은 나와 너의 관계성 속에서 최적의 행복을 얻고 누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석탄 한 덩어리는 아무 힘이 없습니다. 그러나 그 한 덩어리들이 함께 모이면 그 힘은 겨울을 나기에 충분합니다. 바로 저와 여러분이 바로 거룩한 성도로서 우리는 존재를 다 하는데, 거룩한 성도로서의 서로 교제하고 서로 위하여 기도하고 서로 돕고 서로 격려하는 이런 신앙의 아름다움이 없이 나는 그저 내 혼자 예수 믿고 홀로 신앙생활 하겠다는 것은 석탄 한 덩어리로 한 겨울을 나겠다는 것과 같은 마음입니다. 우리 인생은 작은 조각배에 불과합니다. 그 작은 조각배인 인생이 끝도 없이 끝도 없는 넓은 바다, 수도 없는 그런 이 풍파를 견디며 그렇게 바다를 향해 나가는 때 얼마나 위태위태하고 얼마나 그 인생이 가볍고 참으로 안타깝습니까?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이 이렇게 홀로 이 대양의 인생에 그렇게 처해지기를 원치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누구보다 더 잘 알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고로 우리는 서로 위하여 기도하고 서로를 좋게 여기고 아름답게 여기는 그런 믿음의 눈동자, 신앙의 시각이 필요합니다. 오늘 사도 바울께서는 데살로니가 교회에 보내는 첫 번째 편지 이 장 이십 절에서 너희는 우리 영광이요 기쁨이니라. 그렇게 데살로니가 교인들을 높이 평가했고 칭찬했습니다. 아마도 주께서 함께 예배드리는 우리 사랑하는 안동성결교회 성도님들을 너희는 나의 영광, 나의 기쁨 이렇게 칭찬해 주시리라 분명히 믿습니다. 이제 우리 모두 이 땅을 살아갈 때 혼자서, 내 혼자서 인생을 헤쳐간다고 생각하지 맙시다. 늘 우리는 위하여 서로 함께 기도하고 서로 관심을 가지고 서로 격려하기를 기뻐합시다. 믿음의 동역자를 위해서도 많이 기도해 주십시오. 거룩한 성도의 교제는 우리 모두에게 필요한 신앙의 기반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됩니다. 좋은 믿음의 동역자, 좋은 믿음의 친구가 우리에게 많아지도록, 우리 자신들에게 풍성해지도록 기도해야 됩니다. 잠언은 권고합니다. 지혜로운 자와 동행하면 지혜를 얻고 미련한 자와 사귀면 해를 얻느니라. 나와 너를 사랑하시고 축복하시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감사합니다. 기도합니다. 귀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말씀 따라 주님 앞에서 함께 더불어 그리스도와 함께 우리 주께 영광 돌리며 성도와 함께 교회와 함께 그렇게 존재하는 그리스도 안에서의 나와 너가 되게 하옵소서. 너희는 우리의 영광이요 기쁨이라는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에 가졌던 그 마음이 오늘 이 시대에 주님을 앙망하며 주님을 사랑하는 자들을 향한 우리 주님의 마음임을 믿습니다. 우리도 주님의 그 십자가의 사랑, 하나님의 그 귀하고 귀한 은혜를 따라서 서로 사랑하며 이 땅의 모든 관계성을 나와 그것, 나와 그것과 그것이 아니라 나와 당신의 관계, 아름다운 인격적 영혼의 관계를 형성할 수 있도록 축복하시고 영원한 당신이신 하나님 안에 저들의 삶으로 평강을 누리며 주 안에서 행복하며 주께 영광 돌리는 복된 인생 되게 주옵소서. 코로나십구를 물리치기 위해 수고하고 애쓰는 모든 이 땅의 백성들을 축복해 주시고 최일선에서 수고하고 방역에 힘쓰며 치료하기 힘쓰시는 우리 의료 선생님들과 또한 국가의 모든 공무원들을 축복하시며 수고하고 애쓰는 모든 국민들을 주님 또한 축복해 주옵소서. 혹 이런 장기적인 이런 사태로 인해서 몸도 마음도 지쳐가는 모든 성도들이 있다면 주의 사랑의 손으로 보듬으시며 주님 우리를 구원해 주시옵소서. 가까이 멀리 있는 모든 친지 친척들도 사랑해 주시고 우리 생활 속에 만나는 모든 이웃들에게도 하나님이 복을 빌어 주옵소서. 우리의 자녀들 어디에 있든지 가까이 멀리 있든지 하나님이 늘 함께해 주시며 그들의 영혼 깊이 주님 지혜와 지성과 또한 뛰어남으로 그들의 삶을 축복해 주시옵소서. 우리 대한민국이 이 코로나 사태로 쇠락하고 또한 뒤떨어지는 그런 슬픔의 나라가 되지 않게 하옵시며 이 땅에 주님의 사랑 안에서 다시 일었으며 주님의 은혜 아래 다시 부흥하여 하나님께로 우리가 마음을 돌리며 더욱 주님을 영화롭게 온 세계에 전가하는 복된 나라 되게 해 주시옵소서. 감사 감사하고 귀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주 예수 그리스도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은혜가 오늘 나와 너 영원한 당신이신 하나님 안에 살며 십자가 지신 주님 따라 그렇게 믿음으로 사랑하며 성도의 교제를 더하며 주님께 영광 돌리기 원하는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심령 속에 가정마다 사업장 일터 위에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 사랑하는 우리나라 대한민국 온 세계인들 머릿속에 마음속에 늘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